완전 웃겨. 잠깐만.
I'm in Miami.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 있어요, 여러분.
나 이렇게 보여줘.
아, 안녕. 지금 밥을 먹고 있어요. 나 보여주지 마.
<laughs> 여기, 잠깐만, 절대 보여주지 말라는 허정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여기 지금, 여기 쿠바 음식점? 이렇게 왔는데, 완전 local 음식점.
내 계정이야, 그봐.
아, 너 계정이야? 아, 예.
Hello, 정주 누나다. 어, 누구지? 안녕하세요. 미국은 낮이네요. 맞아요. 미국은 지금 12시 29분이라서 지금 점심을 먹고 있어요.
아, 라이브를 가끔 키면 괜찮겠다.
<laughs>
재밌겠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2인분을 시켰거든요, 분명히. 근데 샐러드를 시켰는데 샐러드에 소스가 없어요. There's no sauce. 그리고 치킨, 프라이드 치킨을 시켰는데 이것도 there's no chicken.
응, 이거 뭔지 알아맞혀보게.
Do you know what is this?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인형은 말하는 거 아니랬어요. <laughs> Exi cousin here. 오, 린, hi. <laughs> 린도 들어왔어.
Oh my god.
Oh my god, Exi cousin. Wow.
Everybody, what is this? Do you know what is this?
What is this? This? Can you speak Spanish?
Hola.
Hola. <laughs> 이게 뭘까요? 뭘까요? 이거는 치킨이 아니에요.
It's not chicken.
이거는 정답은 바나나. <laughs> 바나나입니다, 여러분. 근데 어떻게 샐러드에 소스가 없을까요? 그래서 지금 이것만 먹고 있어요. 맛이 어떤가요?
안녕.
Here in America, yeah.
We are in Miami right now.
Miami. 여기는 더워요. Here's so hot.
다들 나시를 입고 다녀요.
이 시간에 들어오셨으면 거의 외국분이실 것 같긴 하다.
몇 시인데 한국이?
한국은 새벽 2시 반.
아, 진짜? 진짜 배불러 못 먹겠어.
강이 보이면 river view, 바다가 보이면 ocean view, 정준하가 보이면 I love you. <laughs> 린, wait, I might be going to Miami. Yeah. 린, we miss you. 짜잔. 음식점.
안녕, 여러분. 저는 계속 뉴욕에 있다가 이제 마이애미로 넘어왔는데 뉴욕은 엄청 추워요. 마이애미는 23도예요. 지금 쌩얼이라 얼굴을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손 흔들기. 그래도 새벽인데 많이 들어오시네요. 재윤님 안녕하세요. 저 이따 대표기도예요? 아니, 한이한이 누구세요? <laughs> 대표기도? 화이팅! 제가 아는 분인가요? 화이팅! 화이팅! 아, 이제 한국은 일요일이구나. 저는 그럼 다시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언니 얼굴 가려봐봐.
잠깐만.
보여준다. 안 돼. <laughs> 영주 언니는 미국 스타일로 <laughs> 한 마리의 동물을 잡은 옷을 입었네요. <laughs> 영주 누나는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나 너무 피곤해요.
너무 피곤해요. 네, 이렇게 먹었는데 밥이 이게 1인분인데 이거 봐요. 밥이 너무 많아. 어떻게 먹어?
이거 어떻게 먹어? 우리 진짜 밥 먹을 때 이렇게 먹거든요? 이만큼씩?
듀자매 먹방은 이만큼씩.
근데 사람들은 이만큼 먹. Yeah, so nice. Thank you.
<laughs> Why does she hide?
응?
왜 얼굴 가렸니?
Because no makeup.
Because no makeup. 이거는 치킨인데 소스가 없어요. 케찹을 찍어 먹어요. Bye bye. Have a nice day. 여러분, good night. 물 마시세요. 꽃이 시들기 전에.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또 만나요.